안녕하세요. 오분비트입니다. 요즘 몇 주 만에 전체적인 전체적인 시세 상승으로 코인장이 뜨겁죠. 오늘은 지난 월요일 최대 사십 퍼센트 상승, 화요일 최대 삼십팔 퍼센트 상승한 메디블록 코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디블록은 현 의료 정보 시스템의 파편화, 활용성, 투명성 등의 문제를 제시하며 이를 기술적으로 보완하기 위한 블록체인 프로젝트입니다. 여러 곳에 분산되어 있는 의료 정보를 개인에게 돌려주고 개개인이 정보의 주인이 되어 의료 정보를 보다 안전하게 유통하기 위한 의료정보 오픈 플랫폼입니다. 메디블록은 의료 정보를 한 곳에 모아 의료인 또는 의료기관에 전달할 수 있도록 함으로써 불필요한 중복 검사를 줄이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나에게 맞는 최적의 치료법을 찾도록 도움으로써 양질의 진료를 받을 수 있도록 힘쓰고 있습니다. 또한 만병통치약이라는 의미의 패너시어 프로토콜을 통해 의료 정보를 블록체인 노드의 합의에 의해 기록하고 검증하기 때문에 위조, 변조가 불가능합니다. 이를 통해 경제적 기반이 되는 메디토큰을 원활하게 활용할 수 있죠. 좀 더 메디블록의 특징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메디블록은 의료 정보에 대한 접근성을 의료 공급자가 아닌 환자에게 부여합니다. 즉 환자 본인만이 자신의 의료 정보에 대한 접근 권한을 자유롭게 설정할 수 있도록 블록체인에 기록함으로써 높은 신뢰성과 투명성, 상호 운영성을 갖게 됩니다. 또한 의료기관에 작성된 기록뿐 아니라 환자가 생성한 의료 데이터 모두 통합하여 관리함으로써 환자 중심의 이상적인 통합 의료 정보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죠. 메디블록은 이러한 의료 데이터를 검증하기 위한 의료기관의 역할이 중요한데요. 메디블록은 한양대 의료원, 삼성서울병원, 서울성모병원, 세브란스병원 등 우수한 의료기관들과 파트너십을 맺고 의료 데이터 공유를 통한 검증을 하고 있답니다. 메디블록의 시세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메디블록은 지난 이월부터 꾸준히 상승하며 삼월 중순에 백 원을 돌파하였습니다. 그 후 메디블록의 블록체인 의료 정보 플랫폼 매디패스 출시 소식과 함께 매일 최대 백이십 퍼센트, 삼 개월간 삼천삼백삼십 퍼센트까지 가파르게 급등하여 사월 이일 최고가인 삼백구십팔 원까지 치솟았습니다. 현재는 하락장의 영향을 피해가지 못해 지난 유월 이십이일 최저 이십일 점 육 원까지 떨어졌다가 이틀 전 무려 사십 퍼센트 상승, 어제는 삼십팔 퍼센트까지 상승하며 최대 칠십이 원을 찍었고 유월 삼십일 현재는 오십사 원을 웃돌고 있습니다. 매디패스 이슈 이후 오랜만에 폭발적인 급등에 많은 투자자들이 환호했는데요. 의료 분야에 관심이 있는 투자자라면 눈여겨봐도 좋을 코인인 것 같습니다. 물론 투자는 신중히 본인에 맞는 투자를 해야겠지요. 오늘의 오 분 비트는 여기까지입니다. 더 많은 코인판 최신 소식과 코인 종류 정보가 궁금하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